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입니다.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십이월 이십구일 우리 휴림 로봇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와, 오늘 월요일부터 우리 휴림 로봇이 주가가 엄청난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내비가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에게 중대한 소식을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우리 휴림로봇 십만 원 가자! 십만 원 가자! 라고 많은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물론 자, 멀고도 험한 목표 금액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 휴림 로봇에 대한 주가의 변동성, 그리고 글로벌 기업의 인수합병 관련한 이슈와 호재가 쏙쏙쏙 들이 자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에게 오늘 역대급 중요한 소식 전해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흔적만 보게 되더라도 우리 휴림 로봇은 세력주예요. 세력주 주주님들, 우리가 이 매수매도 전략만 잘 준비하신다면 우리는 휴림 로봇으로 또 엄청난 수익을 또 만들어 갈 겁니다. 휴림 로봇에 대해서 내가 얼마에 매수해서 그리고 얼마에 매도해야 될지, 아, 이거 얼마에 매도해야 되나? 얼마 또 매수해야 되나? 자, 이 매수 매도가 궁금하신 주주님들 상단에 있는 주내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공구삼이 번으로 휴림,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다 타점을 잡아드릴 거예요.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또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비중 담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공일공 삼구삼구 공구삼이 번으로 휴림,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보게 되면 지금 열한 시 칠 분 기준으로 이 외국인들의 매수, 기타 법인의 자 매수, 이렇게 또 세력들이라 불려지는 이들의 자 매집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도 육천오백만 주나 지금 거래량이 폭등을 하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왜 매수할까요, 주주님들? 물론 이 테마성 로봇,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로봇 이슈가 있지만, 자, 이 휴림 로봇에 대한 자 인수합병, 그리고 이 빅딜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당장 올해 발표가 나오지는 않아요, 주주님들. 이천이십육 년도 자 일 분기에 이 글로벌 기업과 역대급 빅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빅딜 정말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주주님들. 자, 이 역대급 이슈와 호재가 준비되어 있는 우리 휴림 로봇.
주네비는요, 실질적으로 저는 충분히 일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다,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일 차 목표 가격, 자, 주네비 일만 원, 이 차 목표 가격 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될 거니까 우리 투자자님들께서 이 매수매도 전략만 잘 준비하신다면 우리는 또 엄청난 수익을 또 만들어 가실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이 공매도를 보게 되면 우리 휴림 로봇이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이 공매도를 보면 이억 구천구백만 주, 공매도량이 이백십육만 이천 주, 영 점 칠이 퍼센트, 공매도 평균 빌려온 금액이 오천팔백오십이 원, 지금 현재 주가 칠천팔백오십 원. 공매도들이 지금 쇼키즈 파산하기 일보 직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이 시장에서 휴림 로봇에 대한 자, 이슈와 호재, 그리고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휴림 로봇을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 자, 이천이십육 년도 이 휴림로봇 세미나 교육자료 주네베가 준비해 왔고요. 자, 이 삼성전자 빅딜, 자, 인수합병 관련한 중요한 자료 정보, 매각 관련한 엠바고 자료와 정보 주네베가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삼성전자 관련한 자, 중요한 자료와 정보, 자, 증권사에 계시는 지인분에게 어렵게 받아왔습니다. 어, 방송에서 미리 공개할 수 없기 때문에, 자, 필요하신 주주님들, 궁금하신 주주님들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공구삼이 번으로 휴림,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비용 없이 무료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자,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 진행을 합니다. 육 개월 일억 만들기, 육 개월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세미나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주식 교육, 코인 교육, 그 다음에 정보주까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 세미나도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시초가 급등 종목 매일매일 추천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 제이의 월급과 제이의 용돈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또 도움도 드리고 있어요. 음. 실시간 라이브 방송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 실시간 이 대응까지 도움드리고 있어요. 음. 백 퍼센트 평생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 참여 원하시는 주주님들, 또한 휴림로봇 대응이 필요하신 주주님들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공구삼이 번으로 휴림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자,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에게 일 대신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도 하나 드릴 거예요. 한 주만 갖고 있어도 열 개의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일 대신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입니다. 자, 예상 수익률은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우리 수익을 만들어 갈 거예요. 우리 휴림 로봇으로도 수익을 만들어 가고 주네비가 준비한 일 대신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로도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공구삼이 번 휴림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자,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음. 자, 우리 주주님들 주네비 영상 밑에 세부사항에 보시면 자, 이렇게 주네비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소통방 입장 링크도 걸어놨어요. 음. 주네비가 실시간으로 그날그날 시장에 대한 대응 및 중요한 자료와 정보 이렇게 실시간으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무료로 이렇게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다 자, 비용 없이 무료로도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그냥 링크만 클릭하시고 자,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휴림 로봇에 대해서 중요한 소식 하나하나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 댓글로 휴림 로봇 십만 원 가자! 십만 원 가자! 라고 많은 응원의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아, 우리 휴림 로봇, 자, 지금 기대감의 주가가 엄청난 변동성과 함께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어요. 이 전동 휠체어 의료 현장 사용성 평가 완료가 됐고요. 실제 수요 시장 연결 가능성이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글로벌 기업의 인수합병 관련해서도 지금 중요한 이슈가 쏙쏙쏙들이 발표가 나오고 있어요. 음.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설립된 우리 휴림 로봇은요, 산업용 로봇 및 자동화 장비 개발, 그 다음에 생산, 판매, 서비스를 하는 자, 기업이에요. 최근에 휴림 로봇이 자율주행 기술을 적용한 전동 휠체어의 의료 현장 사용성 평가를 완료를 했어요. 이 해당 평가가 정부 국책과제의 컨소시엄 형태로 참여해서 개발한 자율주행 전동 휠체어 이 종이 국내 상급 종합병원에서 실제 환자를 대상으로 실시가 됐어요. 휴림 로봇이 이번 컨소시엄에서 자율주행 부분을 전담하면서 시스템 설계와 주행, 알고리즘 개발을 주도했고요. 이번 평가의 핵심은 병원 환경에 특화된 자율주행 기술로 휴림 로봇은 보행자 밀집과 돌발 상황이 잦은 의료기관 특성을 반영해서 무리한 회피 대신에 정지 후에 재출발하는 자, Go and Stop 주행 알고리즘을 적용을 했어요. 음. 현재 휴림 로봇은요, 보건복지부 산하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이 주관하는 국책과제의 공동연구개발기관으로 참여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자, 케이에스 규격 기반 성능 시험을 통과해서 기술의 객관성과 신뢰성도 확보를 했어요. 음. 지금 현재 이 계양전기, 휴림로봇, 원익홀딩스, 자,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일제히 급등을 하고 있어요. 자, 왜 그러느냐? 현대차 그룹이 오는 일월 오일부터 구일까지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에 참가해서 이 에이아이 로보틱스, 전동화, 자율주행 등 미래 모빌리티 생태계를 선도할 핵심 기술을 공개를 해요. 여기에 삼성전자가 C랩 전시관을 마련, 삼성의 지원을 받은 C랩 스타트업 열다섯 개사가 인공지능 로봇, 디지털 헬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핵심 기술의 서비스를 선보일 예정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 자, 이렇게 로봇 테마 관련된 종목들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요. 음. 자, 그리고 이 한강공원의 자율주행 로봇 허용 추진에 지금 뭐 라온테크, 그 다음에 휴림 로봇이 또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어요, 주주님들. 와, 미쳤다 진짜. 와, 이 재료가 미쳤어요, 주주님들. 한강공원에서 순찰, 청소, 안내 등 다양한 분야의 자율주행 로봇을 활용이 가능해질 전망이고요. 현재 한강공원은 생태환경 보전과 시민 안전을 이유로 별도 조례로 관리되어 자율주행 로봇을 통해 어, 그 다음에 조례 개정이 필요한 상황이기도 해요. 와, 지금 이렇게 또 엄청난 상승 재료가 하나하나씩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올해 십 대 로봇 뉴스를 보게 되면 지금 현재 미국과 중국의 갈등으로 인해 우리나라, 우리나라도 이 휴머노이드, physical 에이아이 관련해서 많은 이슈와 호재가 쏙쏙쏙들이 발표가 되고 있어요. 자, 우리나라 기업도 이 휴머노이드 열풍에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천이십오 년도를 휴머노이드 로봇 원년으로 자, 선언을 하면서 국가 차원의 대규모 투자와 기업 참여를 본격화한 가운데 국내 로봇 산업에서도 올해 들어 휴머노이드 로봇을 둘러싼 움직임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완전 이족 보행 형태보다는 펄 휠 기반 상반신 중심 세미 휴머노이드 전면에 내세운 현실적 접근이 특징이에요. 아, 로보티즈가 물리적 인공지능이 적용된 상반신 휴머노이드 로봇 에이아이 워커, 뭐 상반신은 두 팔이 달린 휴머노이드 형태지만 하반신은 바퀴로 움직이는 이동형 로봇이기도 합니다. 음.
자, 지금 이렇게 우리나라 휴머로이드, K 휴머로이드 로봇 관련해서 자, 많은 이슈와 호재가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이 엔비디아와 메타, 구글 등이 자, 이 우리나라의 많은 관심과 그 다음에 투자 기업을 물색을 하고 있어요. 음. 휴림로봇 자율주행 전동 휠체어 사용성 검증 완료가 됐어요. 자, 그러면서 이 삼성에서도 이 자율주행 전동 휠체어에 대해 또 많은 관심을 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 노란 봉투법 역설로 인해 지금 이 많은 글로벌 기업 산업 현장에서 원청대 자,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로봇 관련된 자, 회사들이 전면으로 대립을 하고 있어. 음. 자, 니네 뭐 파업을 하면 나는 로봇을 사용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또 대응을 해요. 뭐 물론 하, 뭐 민감한 부분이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생각하는 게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살짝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 로봇 관련된 테마로는 자, 이 노란 봉투법이 상승 재료이기는 해요. 하지만 이 근로자분들에게는 이 아, 로봇이 결코 좋은 건 아니죠, 주주님들. 음. 자, 그리고 이 휴림 로봇, 이 에스케이 밸류체인 관련해서 에스케이가 이 휴림 로봇에 대한 인수합병, 그 다음에 지분 투자 중 관련해서도 많은 이슈와 호재가 준비되어 있어. 예전부터 이 에스케이가 로봇 동맹 관련해서 휴림 로봇 핵심 파트너로 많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자, 이렇게 관련된 기사와 이슈도 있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 인수설도 쏙쏙쏙들이 나오고 있지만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삼성이 또 휴림 로봇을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사내 이사까지 또 파견도 됐었고요. 음. 최근에 이 삼성 로봇 관련해서도 휴림 로봇이 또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에 대한 변동성도 나왔습니다. 음. 휴림 로봇 주가 들썩들썩, 삼성전자 로봇 시장 진출에 투심 자극. 자, 이렇게 또 휴림 로봇이 에스케이와 삼성에 대한 이슈와 호재가 쏙쏙쏙들이 발표가 되면서 시장에 대한 주목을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이 삼성전자 빅딜 관련한 인수합병 관련한 자, 중요한 자료 정보도 주네비가 들고 왔습니다. 자, 방송에서 하나하나 공개할 수 없기 때문에 자료로 준비해왔고, 이 관련된 자료와 정보가 필요하신 휴림로봇 주주님들 공일공 삼구삼구 공구삼이 번으로 휴림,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과 함께 육 개월 일억, 육 개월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 소액으로도 우리 얼마든지 투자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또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님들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공구삼이 번으로 자, 도움 또는 휴림, 도움 또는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의 계좌를요, 자, 이렇게 수익 계좌가 되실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종목 추천, 매수매도 타점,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 극대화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님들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공구삼이 번으로 휴림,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올해 한 해, 자, 며칠 안 남았지만 주네비와 함께 파이팅 하셔서 큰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네, 힘내주시기 바랄게요. 고맙습니다.